안녕하세요. 동네미용실 아줌마입니다. 오늘의 일본어 한자는 쇠사슬 쇠자입니다. 모두 합쳐져서 쇠사슬 쇠자입니다. 쇠사슬 쇠자는 쇠금자에 닮을 초자로 이루어진 글자인데요. 요 닮을 초자를 보시면 작을 소자에 육달월로 이루어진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고기를 작게 닮은 모양으로 자른 모습을 그려놓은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쇠사슬 쇠자의 총뜻을 보시면 쇠를 작게 잘라서 작은 조개 모양으로 만든 쇠사슬을 그려놓은 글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쇠사슬 쇠자입니다.